생각이나 살아온 환경을 알 수도 있고 참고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다 있는데 좀 더 정이 다정할 수 있는데, 유달리 한 사장의 경우에는 내가 들은 이야기는 회장님이 전화해서 한두 번 받고 뭐 몇 분, 뭐 몇 시간 통화해보고 이런 거는 있는 것 같고, 회장님도 한두 번은 전화하시고 통화를 했다 이야기를 들었는데, 한 사장님께서 직접적으로 전화하고 뭐 하고 뭐 이렇게 대화하시고 그런 거는 내가 별로 없는 것 같다고 이야기하니까 딱 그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자기도 회사 한 직장만 삼성을 35년 다닌 사람이라고. 35년이면 진짜 오래 다닌 거예요. 저보다 더 오래 다녔네요. 나이도 있으니까. 한 직장만 35년 다녔는데 산전수전 다 겪고 별 사람 다 겪고, 자기도 대학 나와 경희대 나왔잖아요. 또 좋은 과 나왔는데 사리 판단 다 할 줄 알고 상대방 비유하고 이야기할 줄 알고 뭐 talking about 뭐 논문도 쓰고 답변도 하고 다 할 줄 안돼요. 그렇다고 이헌배 회장님한테 할 줄 몰라서 안 한 거가 또 아니고, 다 회장님이 이야기를 하시고 그래서 알아듣고 내가 또 뭐 그 중간에 자기가 <clears throat> 이거 묻고 저렇게 저렇게 하지, 그걸 모양새가 안 나고 안 하려고 안 한 거지. 그거 뭐 그게 하기 싫어서가 아니고 안 하려고 한 것도 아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날. 그날 그랬죠. <clears throat> 그래도 돈을 투자했던 어쨌든 원래 창조님 일하는데, 근데 인간적으로 정적으로도 좀 가까운 거, 나는 뭐 꼭 이렇게 말을 편하다는 것도 아닌 게 아니고,
아이고, 김 감사가 코치를 너무 잘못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결론은 지금 잘못했다는 얘기를 하시네요. <laughs> 아니 그 이야기를 이제 와서 내가 그 이야기를 꺼낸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말을 김감사가 사장한테 그런 말을 하면은 안 돼요.
내가 이제 와서 그 말을 했다고.
왜 안 되는가 하면 김감사하고 나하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김감사가 큰일 나요.
예.
앞으로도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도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한 사장하고 김감사하고는 달라요. 그걸 잘 몰라요?
아니 그 이야기가 아니고 <clears throat>
잘 들어봐요. 김감사는 내가 말을 들어주니까 그러죠. 한 사장은 내가 말을 안 들어요. 한 사장이 김감사처럼 말을 하면 내가 한 사장 말 들어요.
그 말씀,
전화 끊습니다. 그러고 말지.
예, 근데 제가 지금까지 조금 전에 방금 전에까지 제가 말했는 이야기는 그 이야기 내용을 말한 게 아니잖아요. 박명수나 장재근이나 김진호나 유동근이 같은 사람들하고는 회장님이 대화도 몇 번씩 하셨잖아요.
잘 들어보세요. 그게 참 바보 같은 소리야, 지금도.
그래서 나는 그 사람들 비율을, 예.
뭔 말인가 하면, 이래서 아직도 김감사는 멀었네.
아니, 그래서 결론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말은 내 말을 잘 들어요. 박명우 씨는 박명우 씨 사명이 있어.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창조주님 대화를 하라 하면은 길게 하는 거고, 대화를 하지 마라 하면 안 하는 거예요. 그걸 아직도 몰라요? 그 다음에 장재근 씨도 대화를 하라 하면 대화를 하고 하지 마라 하면 안 하는 거라 이 말이에요.
네, 알죠. 네, 그렇다지만 뭐, 제가 뭐, 말 안 하는 게 낫겠네요, 그냥.
당연히 안 해야죠. 그걸 지금 못 깨닫네.
네. 아, 못 깨달아서 그런 게 아니라고.
사람마다 지금 김감사는요, 내가 많이 봐주는 거야.
네, 저도 이제 안 할게요. 뭐.
이 돈 들어오면 김감사하고 말할 일이 없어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생각을 해봐요.
네.
지금은 김감사를 내가 일을 시키기 때문에 창조주님이 선택을 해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이 창조주님 일을 성공을 시켜야 되니까 내가 김감사를 통해서 일을 안 할 수도 없고, 나는 김감사를 통해서 일을 안 하려고 몇 번 시도를 했다니까요.
네.
그 조천역에서도 내가 김감사를 제끼고 내가 김진호하고 일을 하려고 다 했는데 김진호하고만 하면 끝나니까 김진호가 배신 때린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김감사를 제끼고 내가 장재근이하고 해가지고 일을 하려고 했는데 장재근이가 배신 때린 거 아니에요. 원래 김감사가 마무리를 하는 게 아니라 장재근이나 김진호가 마무리할 수 있는데 한강기 씨가 마무리하는 것도 아니고, 원래는 장재근이나 저 누구야, 김진호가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원래 김감사가 마무리하는 게 아니고 그 누구죠? 아까 얘기한 사람 중에 하나? 왜 초창기 때, 아니 유동근인가?
유동근 씨.
아, 유동근인가? 그렇지. 네.
예, 유동근 씨가 마무리 할 수 있었죠.
유동근 씨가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사탄이 채가 버렸다고. 원래 그때에 사탄이 안 채가면 우리가 그 뭐 해안가가 가가지고 그 아는 데 가가지고 우리 캠프 치면서 뭐 밥 먹고 했었잖아요. 그때 그 차장이란 사람하고 우리가 링크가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그게 링크가 되면 무엇이 안 되느냐. 지금 이헌배가 이렇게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지상 통치자로서의 두뇌가 교육이 안 끝나는 거야. 지금은요, 김감사가 내가 어느 경지에 올라와 있는 걸 옆에 있어도 못 보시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내가 나도 놀랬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찍고 한경 그걸 찍고 지금 내가 무슨 단계 올라왔는지 아직도 김감사 모르죠. 나는 6월 15일 날 모임에 참석을 해요.
이제 김감사는 내가 그 다음 길로 가는 건 하나도 볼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까지 김감사가 본 거 가지고 지상 통치자가 되냐? 아니야. 이제 김감사가 모르는 세계를 나는 이제 들어간단 말이야. 그게 이제 6월 15일 날 내가 모 모임에 참석을 해요. 1박 2일 코스로. 그 다음에 벌써 그 우데칸가 거기서 요 최근에 2019, 나그 어제 처음 봤어요.
네.
2019년 1월 1일인가 창조주가 8명이 있는데 새로운 창조주가 나타난다고 우데카가 그 말을 했더만.
예.
나 그거 오늘 처음 봤어요. 그게 마지막 창조주가 오는데 그 창조주가 오면은 1번부터 8번째 창조주는 9번째 창조주에 의해서 모든 것이 8번째 창조주까지 일은 중지가 되고 9번째 창조주가 오면서 그 9번째 창조주가 모든 돈을 가지고 이 세계 지상천국을 만든 뭐 그런 내용이야.
예. 예. 아, 예.
그걸 내가 이제 올려놨어요.
그래요. 아, 예.
근데 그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그게 2019년 1월 1일인가 그래.
그러네요.
얼마 안 되잖아요.
예.
그게 이제 마지막 창조주 오는 거야. 그러니까 마지막에 오는 사람이 뭘 갖고 오는가 하면 돈의 권세를 갖고 오는 거야. 그 돈의 권세를 갖고 오는 사람이 누구야?
예.
이연배잖아.
아, 우디카에서 <clears throat> 1월 2일, 1월 1일인가 부로 아홉 번째 오는 창조주께서 돈의 권세로 다 그 사람들, 예.
마지막에 오는데 그 창조주가 돈의 권세를 갖고 오면서 이 세상을 평정한다는 거야.
예. 예, 그래서 그렇네요, 사실. 예.
그래가지고 내가 올렸어요. 난 놀래가지고. <laughs> 나 무대에서 내가 헛소리 해가지고 정신 새끼 말이야.
그럼요.
창조주인 뭔지도 모르는구나 했더니
우디카를 무시할 수 없는 게 그 유튜브에도 나오고, 우디카를 뭐, 그런 계통으로 뭐, 이렇게 관심 있는 사람들은 보면은 거기서 배울 게 많습니다.
아이 많이 있죠.
저도 좀 전에 아까 PC방 갔다가 신광교회 목사님 핸드폰 번호도 있고 뭐 일반 전화번호 있는 거 내가 그 자료를 주부를 이렇게 안내 내용을 쭉 봤는데요. 창세기 창조주님 이야기 주로 많이 적고 재림, 사탄, <clears throat> 뭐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 뭐 회개 이런 거 저런 거 뭐 적혀 있어요. 그 전화 한번 하려다도 이 핸드폰이 요금이 많이 나가니까 10분 쓰면
아니 내가 이 마지막 한마디 먼저 해야 돼.
10,000원이에요. 예.
그 아홉 번째 창조주가 결국에는 뭘 갖고 오는가 하면 돈신이 온다는 거야.
예.
돈신.
그렇죠. 예.
아홉 번째 창조주가 그거 보면은 내가 딱 보니까 돈신이 온다는 거야.
예.
그럼 뭐야?
예, 그래 되죠.
돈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 돈을.
예, 회장님들 돈 집행 권세잖아요. 예, 회장님.
그럼 결국에는 창조주님께서 나한테 네가 이제 창조주 해라 하면서 이헌배 창조주님 이렇게 해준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나한테 줘버린 거잖아.
예, 저는 믿고 있죠. 예.
창조주님도 내가 네가 관리해라 하고, 그리고 네가 집행해라.
예. 예.
그러면 돈신은 우리가 빛의 본체 창조주님이지만 그건 이제 무형으로 계시는 거고, 이 유형에서 돈을 집행하는 사람은 이제 이헌배가 되게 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제 제1대 천황제로서 내가 돈을 집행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제2대 천황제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이제 그 다 문경에서 이제 1대가 가고 2대가 이제 예원, 그 저기 문경, 그 보은, 그 다음에 괴산, 예천, 안동, 상주, 그 다음에 그 옆에 울진, 거기 가요.
네. 예, 그렇게.
그 주변, 울진까지는 안 나가.
예.
거기가 예언이 돼 있는데,
예. 예.
가장 세계가 뒤집어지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인간이 보호될 수 있는 지역이 그거다 해가지고 그 예언에 나와 있어요. 그게 격암인지 아니면 천부경인지 하여튼 어제 나와 있어. 그래서 내가 그 사진 찍어서 그걸 올려놨는데 다음에 이제 올렸으니까
예, 예, 예. 봤습니다, 글. 예, 예, 예.
그게 그 지역이.
지역, 예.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예, 나와, 예.
그 지역이. 그래가지고 아, 그런 거구나. 거기가 그런 지역. 거기가 이제 이 전 세계의 가장 중심이 되는 게 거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뭐가 들어가요?
예.
천왕궁이 거기 생기잖아요.
예.
그 이제 내가 볼 때 이제 대야산 밑이 되겠다 이렇게 보는데, 그게 이제 대야산 밑이 뭐예요? 태백산 줄기를 전기를 다 끌어모으는 거 아닙니까?
예.
백두산에서는 완성이 되는 게 아니야. 그게 마지막에 내려와가지고 대야산에서 이제 태백산 전기가 거기에 딱 모여서 결국 거기에 천왕궁이 거기 생기는 것 같아요. 이쪽에 속리산 쪽에는 내가 보니까 그 나는 농암 그 안쪽으로 생길 것 같았거든요. 근데 거기는 땅이 내가 좁다고 그러잖아.
예.
내가 올라가 봤기 때문에 금강산 안 올라가 봐서 모르고 좁아서 그건 아니다 싶었거든. 그리고 그 뒤에 산이라든 지형으로 봐서 좀 아니다 싶었어요. 근데 이제 대야산 쪽에 딱 그 계곡을 내가 봤거든. 계곡. 대야산은 괴산에서 올라가는 거, 이쪽에 그 가은읍에서 올라가는 게 양쪽에 있어요.
예.
정상 올라가는데 이게 약 960m인가 940m인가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근데 그 계곡이 그렇게 좋은 거야.
예.
바위가 깎이고. 아, 그래서 내가 여기가 명산이구나.
예.
이런 뭐 수락산이니 뭐 어디야 백운대니 이런 산이 아니야.
나는 가보진 않아도 산을 많이 이렇게 옛날에 등산하면서 알기 때문에 그런 산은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대야산인가 보구나. 그 외에 문경시에서는요, 대야산보다 높은 산이 없어요. 문경시 자체에는. 그게 제일 높은 산이에요. 그 안에 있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점천에 있는 돈달산이, 예, 서울에 있는 남산보다도 20m인가 30m가 더 높아요.
돈달산, 예. 200, 예.
서울 남산보다. 아, 그러면 되는 거구나.
예.
그러니까 돈달산에다가 내가 세계 최고의 안테나를 세우면 되구나. 그게 이제 남산 타워처럼 저런 걸 내가 아주 멋지게 만들 거거든요. 왜? 거기 올라가면 문경시하고 안동시하고 전부 다 보이도록 내가 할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남산 타워보다도 더 높게, 더 멋지게, 그리고 거기를 더 화려하게 내가 꾸밀 거라고요. 전 산을 이제 공원화시키고, 거기 도시도 이제 발달을 시켜가지고, 그리고 이제 방송국을 이 점천 그 나하고 가봤지만은 그 영순 그쪽에다가 내가 세계 최고의 방송국을 지으려고 하잖아요.
예.
거기 세계 최고의 방송국, 세계 최고의 언론사를 거기다 놓고. 그리고는 이제 거기는 이제 연구소나 이런 걸 이제 다 들어오죠. 그러니까 문경시는 전부 연구소가 들어가는 거예요. 각 분야의 최고의 연구소들만. 그게 이제 전 세계를 지배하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오늘 연구소 그런 것도 했는데, 그래서 내가 이번에 이렇게 보면서,
예.
아, 내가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도록 하기 때문에 과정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한광기 씨는 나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단계의 사람이 아닌 거야.
예.
창조주님이 장재근 씨 해가지고 했던 거는 창조주님 장재근 씨 돈을 끌어당기려고 한 거고, 창조주님이 김진호하고 한 거는 김진호한테 돈을 끌어당기려고 한 거야. 나를 통해서. 근데 두 사람이 안 됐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누구죠? 유동근 씨. 거기도 해가지고 돈을 끌어당기려고 해도 안 됐잖아. 결국 장재근이나 김진호나 유동근이가 다 나가리 떨어지고, 안재현은 이제 김종학 씨 만나기 전 이야기고, 그건 내 혼자 했던 거고, 이제 내 혼자 하다가 사람을 하나 붙여준 거예요.
열심히 했죠.
그게 김종각 씨란 말이에요. 김종각 씨 오기 전에는 내 혼자 한 거라니까? 이해가 되죠? 김종각 씨가 오기 전에는 이헌배 혼자 한 거야.
예, 되죠. 김선용 씨.
이헌배가 김종각 씨 하는 일을 이헌배 혼자서 계속 한 거야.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왔는가 하면 안태훈 씨까지 온 거야. 그런데 안태훈 씨가 해가지고 이제 그 마지막 성공을 해야 되는데 그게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왜냐하면 안태훈 씨가 만약 그때 해가지고 성공을 했다. 그럼 이헌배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예, 과정이죠.
나올 것도 없고 아무것도 모른다니까. 지금 이 어마어마한 거를 이거를 어떻게 찾아내요?
예, 사업자 등록증 나올 때도 아니고, <laughs> 그때.
그럼요. 사업자 등록증도 못 만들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유튜브에 이런 강의나 뭐 이런 거 아무것도 못 되는 거지. 아무것도.
저도 봤는데요. 사업자 등록증 개시 연월일을 보면 6월 27일로 지금도 저도 그거 봤거든요.
네.
그 제가 6월 24일 날 왔는데 3일 만에 그걸 월요일 날부터 그 작업, 그 법무사, 김기동 법무사 그거 가서 공덕동에서 한 거네요, 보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요, 김감독하고 나하고 이게 우리 뜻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3일 만에. <laughs> 아, 이거 참. 때도 그러니까, 어찌 그렇게 6월 27일이 적혀있죠?
예.
<laughs> 사업자 등록증 보니까요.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는 모른다니까.
예, 예.
김감독하고 나는요, 그냥 정신없이 그냥 일을 했을 뿐이지 우리가 무슨 계획을 하고 한 게 아니에요.
예.
잘 보세요.
그런 거요.
우리가 계획하면 틀리고 계획하면 틀리고 수없이 틀리잖아요. 근데 어디 뭐 인간이 하는 일입니까? 그런데 지금 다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야.
예.
지나고 보니까 그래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깨달을 수 있어요. 나는요, 엄마의 영인체가 그렇게 대단할 줄 몰랐고, 그리고 내가 깨달은 게 아직 글을 안 올렸는데, 무형에너지가요, 이 유형에는 무형에너지가 없어요. 내가 그 이야기 했을 텐데요. 그 우주선은 무형에너지로 간다고.
예, 그 이야기 하셨고, 카톡에 저쪽 핸드폰 다른 쪽에 올리신데 그걸 봤습니다, 아랫게.
네. 근데 무형에너지, 그 에너지를 우리 지금 인간의 이쪽 세계 빛 에너지 이런 쪽에서는 못 찾아요.
오늘도 봤고요. 예. 예, 창조님 에너지, 예, 예,
예, 우주에서는 그걸 찾을 수가 없어요.
예, 플라즈마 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무형수학에서 찾는데 내가 이번에 찾았잖아요.
예,
엄마를 보고, 그 롯데월드 타워에 엄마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고, 아, 빛보다도 더 강한 에너지가 따로 있구나.
예,
그게 무형 에너지인데 그게 엄마 에너지인 거야. 그럼 엄마의 그 에너지가 어디서 오느냐? 그 원천이 어디냐? 그게 창조주님의 빛의 본체인 본부 에너지에서 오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네.
그 에너지는 빛 에너지하고는 달라요. 지금 우리가 이제 겨우 아는 게 빛 에너지 가지고 뭐 태양광선 가지고 우주선이 간다. 그거는 우주선 이야기고 나는 비행기선 이야기를 하잖아요. 다시 말해서 여기서 달까지 가는데 뭐 한 2, 3초 만에 간다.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달까지 가는데 2, 3초 안에 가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달나라까지 가는데 2, 3초 안에. 이거는 일반 에너지 가지고는 안 되는 거야.
오늘 내가 보면서요, 저 뭐더라? 블랙홀 있어가지고 내가 다 올려놨거든요.
예.
블랙홀은 전혀 달라요. 근데 지금까지 블랙홀이 있다는 걸 알았지만 그거를 확증할 수 있는 것은 과학적 근거가 아무것도 없어요. 블랙홀이 있을 것이다 했는데, 근데 그거 이번에 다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올라와가지고 나도 얼른 해서 내 그 발견 그쪽인가 어딘가 내가 올려놨어요. 나는 좋은 거 나오면 빨리빨리 올리거든요. 그걸 안 해놓으면 다른 사람이 내가 하는 것처럼 그런 걸 찾기가 어려워요. 근데 나는 오면은 바로바로 창조님이 올려 하면은 얼른 올린단 말이에요. 왜? 그게 이제 앞으로 과학자들이나 모든 사람이 공부할 내용이고, 이제 세계 영재교육연구소에서 모든 분들이 내가 올린 걸 보고 전부 책을 글을 써야 되고 연구를 해야 되고 <laughs> 그래서 그걸 올렸다는 거예요.
예. 예.
이런 두뇌가 이헌배가 생긴 거예요. 만약에 내가 여기까지 안 왔으면 엄마가 또 그때 롯데월드타워에 여기 네 방이구나 이렇게 안 나타나셨으면 내가 무형에너지에 대해서 몰라야죠.
예.
지금도 무형에너지를 내가 어떻게 찾아야 될지, 무엇이 무형에너지인지를 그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내가 무형에너지가 있다는 건 알지만 어디서 무형에너지를 찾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
우리 아셨죠? 예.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롯데월드타워에 엄마가 딱 오면서 엄마가 그냥 보고 거기 이제 동영상 보시면 엄마가 막 움직여요. 그 햇볕 쪽으로 나갔다니까 엄마가 일부러 딱 나간다 깜짝 놀란 거야.
예. 예.
원래 엄마의 그 빛이 햇볕으로 나가면 안 보여야 되는 거야. 근데 보이는 거야. 뭐는 안 보이냐?
네, 보이죠.
파란 건 안 보이는데 하얀 게 보이는 거야.
네.
저거구나. 저게 무형에너지구나. 아, 인간의 극극극 최정상을 올라가면 무형에너지화 되는 거예요. 일반 빛 에너지가 아닌 거예요. 내가 그 말하는 건 빛 에너지라고 그랬잖아요. 인간이 죽으면 빛 에너지로 간다. 그건 일반 에너지. 그 보통 신들이나 이런 것이 이제 예수가 뭐 광채가 이건 다 빛 에너지야. 그런데 엄마가 갖고 있는 건 빛 에너지가 아니고 그게 무형 에너지인 거예요. 무형 에너지는 뭐냐? 딱 나오면 햇빛보다 더 강해야 되는 거야. 그래 그게 볼 거야. 햇빛이 죽고 엄마 에너지가 보이는 거야. 거기서 내가 깨달은 거야. 아, 무형 에너지가 본체, 창조주의 본체 에너지구나. 저것만이 모든 우리 우주에서 다른 우주로 갈 수 있는 길이구나. 저 에너지를 내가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럼 그 에너지를 어디서 갖고 와야 돼? 창조주님, 빛의 본체 창조주님한테서 빼와야 되는 거야. 그럼 그걸 어떻게 빼오느냐? 거기는 공식이 있다. 그건 나는 못 찾아요. 그럼 그건 누가 찾느냐? 그건 누구죠? 김웅 김웅용,
예.
김웅용이죠.
예, 김홍용, 예.
예. 그 사람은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예.
내가 이제 이런 말을 다 가르쳐주면 무형 에너지가 저 속에 있는데 이걸 찾아봐라. 그러면 이제 전 세계 이제 최고의 천재들을 한국으로 다 끌어들일 거 아닙니까? 우리 연구소에다가 다 그거 연구, 그게 무형 에너지를 찾아요. 지금 원자력 에너지 말고, 저건 원자력 에너지는 전기 에너지나 뭐 플라즈마 이런 거고, 저런 거 뭐 플라즈마 빛 가지고 뭐 비행 접시가 뜨나야 안 뜨잖아요. 물론 날아가죠. 저기 뭐야, 저 뭐죠? 그 원자력 잠수함 같은 거, 그거는 원자력 에너지 갖고 가죠. 그런 거 말고, 그거는 늦어 빠져도 되나요? 그래서, 그 말을 내가 김웅용 씨 그 양반한테 하면, 그 교수한테 하면, 근데 소장이죠. 그 소장한테 가르쳐주면 그 사람은 뭔가를 느낄 거다. 그러면 전 세계 최고의 박사들을 내가 한 120명 딱 끌어모으면 이거를 연구해라. 이제 명제를 줄 거 아닙니까? 무형에너지 찾아라.
예.
그걸 찾아야 그 다음에 뭐 비행접시를 만들든지 지랄을 하든지 뭐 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걸 찾고, 그 다음에 뭐냐. 지금 왜 우주에서 나오는 그 광선총이 있잖아요. 그걸 만들자. 총알 날라는 거 말고. <laughs> 그거 해라. 그래서 이제 그런 내가 업무를 이제 지시를 하게 되겠죠.
예, 그리고 회장님, 내일 만나시면 또 좋은 말씀 좀 해주시고요. 내일 4시에 만나는 거로 일단은, 예,
아니, 할 말 다 했, 예, 할 말 다 했고, 하여튼 내일 그 뭐, 문경에 4시까지?
예, 터미널, 그 점조 터미널 4시에 만나시는 거로, 예, 예, 예.
점심터미널에 4시까지, 예.
거의 뭐, 변동이 없으면은 그대로 시행하려고 어제 하자님이랑 아까 대화한 겁니다.
그래요, 예.
예, 이따가 5만 원 보내드리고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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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여기까지 제 설명을 들으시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떻게 좀 감이 잡히나요? 무형에너지. 무형에너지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고체에너지, 또 액체에너지, 기체에너지가 아닙니다. 고체에너지, 여러분들 그 뭐 석탄이나 이런 거 태워가지고 에너지 나오잖아요. 그걸 가지고 우리는 화력발전소 그렇게 말하죠. 액체에너지, 그게 수력에 물의 낙차에 의해 가지고 생기는 에너지, 또는 뭐 물을 분해해 가지고 생기는 에너지, 이런 것들이 있죠. 지금 우리가 물 분해해가지고 뭐 수소를 만들어낸다든지, 그것도 물에서 나오는 액체 에너지죠. 그 다음에 기체 에너지, 그것은 우리가 공기 이동이나 이런 걸 가지고 하는 에너지, 뭐가 있어요? 풍력 같은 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빛 에너지 속에 플라즈마라는 게 있어요. 그거 가지고 우리 인간의 병을 다 고칩니다. 암 같은 건 다 플라즈마가 고치는 거 아닙니까? 플라즈마 같은 것은 원자 에너지죠. 그런데 우리가 핵잠수함 같은 게 이제 원자 에너지 아닙니까? 핵잠수함 그 원자 에너지나 또는 태양광선의 빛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가 비행접시를 못 만듭니다. 물론 뭐 겉으로야 만들지요. 근데 그 비행접시가 여기 지구에서 저기 그 달나라까지 가는데 2초밖에 안 걸린다. 그게 가능합니까? 그건 불가능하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동체 가지고 그것이 가능할까요? 예, 거기에 그 마찰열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걸 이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인간은 대부분 사람들이 과학적 사고가 없는 사람은, 무지하신 분들은 참 답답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 인간이 역사를 만들어 가는 게 아닙니다. 인간이 역사를 만들고 인간이 창조하고 인간이 발명하고 인간이 아이디어를 내고 하는 것이 다 인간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주변에 여러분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 조상들, 여러분들과 인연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영들이 우리와 같이 지금 공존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빛 에너지로 공존하는 겁니다. 다음에 제가 TV에 나와서 자세한 설명을 할 날이 있을 겁니다. 아마 조만간 하겠죠. 뭐 금년 안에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이 찾아야 할 에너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무형 에너지입니다. 오늘 제 강의 주제가 무형 에너지인데, 이 무형 에너지를 찾아야 비행접시를 만들 수가 있고, 비행접시를 만들어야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하나님이 관리하고 있는 우리 우주에서 다른 우주, 다른 우주는 지금의 우리 하나님이 관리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하나님이 관리하는 우주로 갈 수 있는 비행체를 우리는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현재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은 비행접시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비행접시가 과연 그 이헌배 창조주님이 알고 있는 비행접시하고 같은 것인지는 아직 모릅니다. 우리가 만들어 봐야 되니까. 그래서 그 단계를 인간이 하는 것처럼 느끼지만 절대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창조주님이 창조주님 직계 자녀를 수억 개의 우주로 보내기 위한 비행체를 만들어라 하고 이헌배에게 지시한 겁니다. 그래서 이헌배는 그것을 만들어서 1억 4,400만 개의 우주로 우리 인간을 보내야 할 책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헌배는 전 세계 인간이 다 창조주님 자식이기 때문에 누구도 불행해서는 안 된다 하는 대원칙을 가지고 다 준비를 합니다. 이제 그런 거 하는 거 이제 제가 쭉 발표를 해드릴 텐데 한번 보세요. 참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대단한 겁니다. 북한은 아닙니다. 북한은 우리 남한하고 달라요. 자꾸 문재인 대통령은 뭐 북한하고 남한하고 자꾸 이렇게 하나로 묶으려고 그러는 건 전혀 다릅니다. 북한은 북한이고 남한은 <laughs> 남한이에요. 북한은 이 38선 딱 되면 그건 반도가 아니고 남한 여기만 반도입니다. 그러니까 남한이 태극기가 중심이지 북한의 인공기가 중심은 아닙니다. 북한은 인공기 쓰면 되는 거고 남한이 중심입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은 태극기를 아주 우습게 보시는데 <laughs> 태극기는요, 그것은 전 세계 최고의 국기가 태극기입니다. 그걸 참고로 아시고요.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의 최고의 중심 국가다 하는 것을 자긍심을 가지고 준비하세요. 이제 이헌배는요, 창조주님 돈을 가지고 와서 대한민국을 정말 아무도 상상도 못하는 그러한 지상천국으로 실제 만들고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립니다. 예, 그런 꿈 같은 일이 대한민국에 펼쳐진다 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는 힘차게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